영국 자동차 축제인 이천십팔 굿우드 페스티벌에서 스피드 경쟁을 벌인 로보레이스, 라버레이쉬, 로보카는 시범운행을 성공적으로 마치며 자율주행 머신의 레이스가 펼쳐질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줬다. 로보카의 등장은 지난해 삼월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가 첫 무대로 로보레이스 챔피언십 출전을 목표로 키네틱이 엔비디아와 미쉐린과 협력해 개발한 로보카는 완전 무인 자동차의 형태로 경주에 참여해 순위 경쟁을 벌인다. 굿우드 페스티벌에 등장한 로보카는 성능과 자율주행 시스템에서 진일보했다. 운전석이 필요 없는 카본 차체는 공기역학에 최적화된 디자인을 하고 있으며 네 개의 전기 모터로 사백칠 마력의 힘을 발휘했던 출력은 오백 마력으로 향상됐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이십이 킬로미터에 달한다. 로보카의 총 중량은 일 톤이 채 되지 않으며 길이는 사 점 팔 미터, 전폭은 이 점 영 미터다. 엄청난 속도의 자율주행은 여섯 개의 삼백육십 도 인공지능 카메라 광학 센서와 다섯 개의 리다, 두 개의 레이더, 지피에스, 열여덟 개의 초음파 센서 등 첨단 장비로 구현된다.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자율주행차 레이스를 볼 날은 멀지 않았다. 국제자동차연맹 피오 이 레이싱 시리즈를 이미 승인했고 경기에 출전할 머신도 쏙쏙 등장하고 있기 때문이다.